안녕하세요. 다온슬아파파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장갑과 두꺼운 패딩이 익숙해지고 있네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는 맛집을 찾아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날씨가 추워지니 계속 따끈한 음식만 찾게 되네요. 겨울에는 역시 시원한 것보다는 따끈한 게 낫겠죠. 오늘 찾아갈 맛집은 괜찮은 국밥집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맛집을 찾아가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기입니다. 장수돼지소머리국밥. 대구의료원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올린 삼도국수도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장님께 여쭤보니 원래 이 국밥집은 평리동에서 장수돼지국밥으로 장사를 하시다가 2년 전쯤에 여기 중리동으로 옮겨서 장수돼지소머리국밥으로 오픈하셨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죠. 식당 내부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깔끔하게 입식 테이블이 놓여 있고 넓은 주방과 안쪽에 솥에 국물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준비 중인 덩어리 고기와 머릿고기입니다. 아침 일찍 방문했는데 벌써 주문이 들어오셨다며 바쁘게 준비하시더라고요. 영업시간 확인하시고 영업시간은 평일 오전 7시라고 되어 있어서 방문했지만 8시 넘어야 식사가 가능하다고 하셔서 다시 8시 넘어서 방문했습니다. 그 외 시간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판 제일 앞에 소머리국밥이 있었지만 원래 돼지국밥집이라고 해서 돼지국밥 주문했습니다. 어느 정도 기다리니 주문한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기본 찬으로는 고추, 양파, 마늘, 깍두기, 김치, 그리고 소면입니다. 돼지국밥의 국룰은 기본으로 깍두기와 양파이긴 한데 김치도 더 주시네요. 김치는 직접 담그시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국밥 양도 꽤 많아 보이는데 소면을 주는 국밥집이 간간히 있는데 소면도 주시니 뭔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가끔 식당 가면 사람 기분 좋게 해주는 것들이 몇몇 있죠. 짜장면 먹은 후에 요구르트, 꽉꽉 눌러 담은 고봉밥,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계란 후라이. 저는 그렇더라고요. 오늘의 주인공 돼지국밥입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대구 돼지국밥 평균 가격입니다. 이것도 얼마 전에 오른 가격이라고 합니다.
이른 시간부터 밖에 돌아다녀서 오늘 먹을 국밥 생각이 간절했는데 뜨끈한 국밥을 보니 벌써 속이 따뜻해지는 것 같네요. 펄펄 끓을 때에도 육안으로 보기에 고기가 많아 보입니다. 숟가락으로 확인해 보니 고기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패 썰듯이 썰은 얇은 고기인데 국밥집마다 특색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 치더라도 저는 고기가 양이 많아 보였습니다. 사실 저는 고기가 두껍거나 얇거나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많아 보이지 않나요? 고기는 돼지 머릿고기와 전지가 섞여 들어 있습니다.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에서 진한 향과 맛이 나네요. 진해서 걸쭉한 느낌까지 드는 국물을 먹으며 국물은 제 취향이더라고요. 국물이 엄청 맛있어서 사장님께 주된 재료가 뭔지 여쭤봤는데 돼지 머리뼈라고 하시네요. 국물이 진짜 좋습니다. 먹는 중간 사장님과 얘기를 나눴는데 사장님은 장사한 지 27년이 넘는데 돼지국밥 하나만 보고 쭉 장사하신 사장님의 정성이 그대로 녹아있는 맛있는 국물 맛이었습니다. 진한 국물 맛에 새우젓으로 간을 하는 것도 잊어버렸네요. 밥 말기 전에 저는 바로 소면부터 진한 국물에 풀어 먹어줍니다. 바로 밥 말아서 본격적으로 먹어봅니다. 역시 국밥은 밥을 말아야 제맛이죠. 진한 국물 맛을 제대로 먹으면 밥알과 함께 들어있는 머릿고기가 제대로 조화를 이룹니다. 얇게 썰었지만 넉넉히 들어있는 고기 덕분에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국밥집에 와서 오리지널 국밥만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다대기 넣어서 먹어보는 재미 아시죠? 이 식당의 다대기는 마늘맛이 강한 다대기였는데 다대기를 넣어서 먹으면 한층 더 풍부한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 다대기 넣어 먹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정말 국밥 한 그릇 푸짐하게 먹은 느낌입니다. 이 국밥은 멀리서 찾아와서 먹을 메뉴는 아니지만 혹시 이 주변에 오셔서 든든한 한 끼 식사를 찾으신다면 여기 국밥 한 그릇 어떠신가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